안녕. 오늘은 그 생일 선물 이 편을 할 거예요.
네.
저 오늘 생일 카드하고 편지 어, 소개해보고 선물 두 개 소개할게요.
네.
자, 생일 이거부터. 자,
어, Happy birthday.
자,
토끼.
응.
어, 토끼, 예쁜 토끼 그림이네요. 서연이 토끼 좋아하죠?
그래서 제가 토끼예요.
네.
토끼띠예요.
네. 이거는 서연아 생일 축하해. 믿음반 친구들.
제가 작은 거 맨 앞에 있어요.
서연이가 좋은 것도 있어요? 서연이의 일곱 살 생일을 축하해.
제가 이기는 거예요.
부모님께 멋지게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. 사랑해요. 와, 친구 이혁진, 서연이에게 어, 친구들이 다 서연이한테 생일 축하 메시지를 남겼네요.
미역선생님.
맞죠? 어휴, 그림도 잘 그리네요. 채은이, 주현진, 와, 지원이가, 예린이가, 어, 다 보여줘야지. 손효영, 와, 전지후, 어, 이하연, 마지막 생일 카드.
응, 거꾸로 됐어요. 응, 또 거꾸로. 마지막.
와, 선생님이 또 서연이한테 줬네.
그리고, 자, 이제 선물 소개할게요.
멋지다.
근데 나를 안 지났어요. 아까 그 방송 다 찍고 나서 지금 찍은 거예요.
응. 네.
자, 어떤 친구는 최빈 남자친구가 어, 어떤 고무딱지를 또 선물로 주네요.
응. 와, 고무딱지, 황금 고무딱지네요.
메달은 세 개나 넣어요.
<gasps> 메달 세 개 넣을 수 있는.
자, 그거 알죠? 우리 아빠가 어렸을 때 갖고 노는데요.
음, 맞아요.
아까 우리 집에 성현이가 와서 아, 이거 파란색 했다고 말했는데 이거 뭐든지 만들 수 있어요.
네.
제가 한번 네모를 만드는 건 해볼게요. 네모 만드는 거 해볼게요.
네.
이거만, 네, 네모가 아까 전에 아침에 네모를 만들었거든요.
아.
네모. 이렇게 하고, 아, 이렇게 하고, 이렇게 하고, 이게 잘 안 만들어져요. 집중을 해야 돼. 잘 안 만들어져. 집중을 해야 돼.
엉망인데? 아빠가 해줄까?
집중, 집중을 해. 집중을 해야지 잘 돼요.
음, 집중력이 필요하구나. 아니, 그건 놔둬. 다시.
이렇게 하는 건가?
아빠가 잠깐만 해볼까?
일단 네모를 만들어.
아빠가 잠깐. 응, 세연이가 딱 이렇게 들고 있어보세요. 자, 아빠, 아빠가.
네. 기억이 안 나요. 제가 아침에 만들어봤.
자, 아빠가 만들어 볼게요.
네모 이거 끼워서 그래.
음,
네모 크게.
크게.
어, 그렇게 안. 아빠 어떻게 알았어, 아빠 이거.
음. 아빠 어릴 때 갖고 놀았다 했잖아.
응. 그래서 네모 만들어봤어.
음.
이거 아닌데. 이거 말고, 그거 말고, 요 안에도 있게. 요 안에도 있게, 요 안에도 있게.
음? 아, 안에도 네모 있게.
요 안에도 계속 다 차서.
아, 계속 계속.
다 차. 어, 다 차, 차는 거.
음.
이거 아니에요. 제가 만들어 볼게요.